세상에는 현실이 휘어지고 전설이 살아 숨쉬는 곳이 있다는 걸 아셨나요? 함께 탐험해 볼 준비 되셨나요? 페루의 기묘한 나스카 라인부터 요르단의 비밀스러운 고대 도시 페트라까지 이런 곳들은 끝없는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영국 스톤헨지에 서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수세기 동안 과학자들을 곤혹스럽게 만든 거대한 돌들이죠. 그리고 버뮤다 삼각지대도 있습니다. 배와 비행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곳, 수많은 질문만 남기고 말이죠. 일본에 가보고 싶으신가요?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아오키가하라, 즉 나무의 바다를 확인해 보세요. 이스터 섬의 모아이 석상도 잊지 마세요. 누가, 그리고 왜 만들었을까요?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는 너무 많은데 시간은 부족하네요. 흥미가 생기셨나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계의 더 놀라운 미스터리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